그곳에 조선의 복서가 있습니다.
사강 링 안의 드라마, 위험한 시대 짜릿한 승부. 그 시절 꿈꿔왔던 조선의 복서, 피땀 눈물의 드라마, 희망 하나 없던 시대. 그 시절 꿈꿔왔던 조선의 챔피언. 그때는 천구백삼십 년 밟히고 울고 아프던 시절,
혜성처럼 등장한 한 복서 막을 사람 없어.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실제와 다른 포장된 과거.
모두는 읽고 싶을 거야 승리의 얘기.
다들 궁금하겠지 위험한 시대 짜릿한 승부. 그 시절 꿈꿔왔던 조선의 복서, 다들 원하고 있어 희망 하나 없던 시대. 그 시절 꿈꿔왔던 조선의 챔피언. 그의 시작부터 끝까지 전부 이 안에 조선 길거리의 싸움꾼이 어떻게 링을 정복했는지, 맨주먹으로 세상을 손에 넣고 최후의 링에 올라가는 발걸음,
잊혀진 그를 다시 써내려가.
당신이 모르는 진실 찾아 사강 링 안의 드라마.
몇 번을 쓰러져도 상관없어.
다들 원하고 있어 그 시절, 그 시절 꿈꿔왔던 마지막에 서 있는 챔피언.
준비는 끝났어.
사강 링 안의 드라마, 위험한 시대 짜릿한 승부. 그 시절 꿈꿔왔던 조선의 복서, 피땀 눈물의 드라마, 희망 하나 없던 시대. 그 시절 꿈꿔왔던 꿈꿔왔던 조선의 챔피언.
궁금하시면 구독!
<laughs> 자, 오늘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비가 왔다 안 왔다 하는데 다들 감기 걸리지 않게 비 올 때는 우산 꼭 써주시길 바라고요. 자, 우선 저는 조선의 복서에서 최마리아 역할을 맡은 이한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배우분들 한 분씩 맡은 역할하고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뮤지컬 조선의 복서 팀에서 막내를 맡고 있고 어, 장명 역할의 김재한입니다. 어, 이렇게 또 아까 리허설 할 때도 많은 분들이 저 와 오셔서 이렇게 어, 재밌으신가요? 아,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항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재밌게 즐기다 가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요한 역의 이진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되게 뭐 긴장 많이 됐는데 열심히 즐겁게 할 테니까 많이 즐겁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조선의 복서에서 김이화 역을 맡은 김기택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와.
감사합니다. 아, 오늘 진짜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저희 어, 재밌게 어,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금 저희가 첫 곡으로 들려드린 곡은요, 저희 뮤지컬 제목하고 같은 조선의 복서라는 곡이었는데요. 강렬한 락 사운드의 작품의 서막을 알리는 곡이었습니다. 작가 마리아가 집필 중인 소설인 조선의 복서의 주인공 요한을 소개하고 그 뒤에 숨겨진 또 다른 이야기들의 시작을 암시하는 곡이었는데요.
네. 조선의 복서는 일제강점기 천구백육십 년대를 배경으로 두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서로 다른 길을 걸어온 두 복서의 엇갈린 운명과 마리아와 장명이라는 인물이 두 복서에 가려진 진실을 두고 대립하는 이야기로 마지막에는 결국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용기에 대해 말하는 작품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들으실 곡은요, 조선의 복서 소설 연재를 둘러싼 마리아와 장명의 대립이 시작되는 곡으로 빠른 템포의 재즈 리듬 속에서 조선의 복서라는 소설이 그들에게 단순한 글 이상임을 드러내는 곡입니다. 자, 그럼 들어보실게요. 나의 아버지 그의 이야기 내가 내 기억 속에 생생하게 살아 숨쉬는 그 이름.
그 이름 아무 의미 없어. 다 끝나버린 그 과거 얘기 제발 그만 좀 해.
그 남자,
그 남자,
그 남자,
링 위에서 사랑받았던 조선의 복서,
것도 없는 길거리 건달,
그대 조선의 복서, 어떻게든 이 얘기는
끝나야만 해.
나의 아버지, 나의 챔피언, 나의 그리던 활자 속에 영원토록 살아있게 될 그 이름.
요란하게 꾸며내봤자 죽어버린 남자 얘기 이제 제발 그만 좀 해. 그 삶이 어땠는지 알 수 없게
지워지지 않게
지워야 해.
세상에 떠들어
과거일 뿐 그대 조선의 복서, 어떻게든 이 얘기는 끝나야만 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게 달라졌어. 이곳의 찬양 나를 높은 곳에 올려놔. 나는 여전한데 어제와 오늘 달라지는 이름값과 박수. 그땐 하나만 기억해. 내가 누구였는지 그 하나만 기억해. 나를 잊지 마. 지금의 나를 만든 나를 잊지 마. 자식한테 쪽팔리기 싫어서 시작했잖아, 최요한. 언제부터 그렇게 대단했다고.
최요한은 단 한 번도 벽을 벗어난 적이 없었다. 그는 조선의 챔피언이었으니까. 완전히, 완전히 부서질 때까지.
금이 하나씩 갈 때마다, 내가 부스러질 때마다 기억도 조금씩 사라져. 찢어지는 인형 사이 삼켜지는 비명 끝으로 나는 사라져. 누구인지 어딘지 기억나지 않아. 그때 하나만 기억해. 내가 그 하나만 기억해. 나를 잊지 마. 지금의 나를 만든 나를 잊지 마. 난 여전히 나처럼 싸우고 있어. 포기라고 모르던 길거리에 싸우고 세상은 언제나 내게 불리한 싸움판. 오늘도 잘 없어. 그냥 하나만 기억해. 온 힘을 다했는지 그 하나만 기억해. 나를 잊지 마. 나를 잊지 마. 잃어버리지 마.
눈물이 내리는 것 같습니다. 너무 노래가 처절해서 너무 처절했죠, 여러분.
처절합니다. 너무, 너무 처절하네요.
아, 정말.
저 뒤에서 소름 돋았어요.
네. 방금 들려드린 곡은 챔피언이 된 요한이 펀치 드렁크로 무너져가는 자신을 마주하며 부르는 곡으로 끝까지 자신만은 잊지 않으려는 처절한 내면의 싸움을 표현한 곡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공연에서 지금 요한, 이화 배우들이 복싱을 주고받는 장면이 정말 멋있고 많은데요. 오늘 직접 보여드리지 못해서 정말 너무 아쉬워요. 정말 정말 멋있거든요.
맞아요.
저는 공연하면서 뒤에서 몰래 이렇게 항상 봐요. 그래도 매번 봐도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드라마적으로 중요한 곡만 준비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어, 아직 십일월 구일까지 공연하고 있으니까 조선의 복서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두 배역분들의 복싱 꼭 한번 봐보시길 바랍니다.
예. 어느덧 마지막 순서네요. 아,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 이화와 요한이 감정의 끝에서 맞붙는 순간을 날카로운 기타 사운드에 락으로 표현한 곡입니다. 이화 요한 역의 김기택, 이진혁 배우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나한테 하는 말이라면 난 네가 누군지 모르겠어. 네가 시작이었잖아. 난 너를 통해 배웠어 이 링을. 넌 내 규칙이었어. 네가 시작이었잖아.
옛날 이야기는 그만해. 언제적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은 그때랑 달라.
뭐가 달라졌는지 말해봐. 변명 말고 설명을 해. 이건 무슨 규칙인지. 해서는 안 될 짓이 뭔지, 무엇이 규칙이고 반칙인지 내 안에 새겨온 게 누구야.
내가 뭘 어떻게 했어야 할까. 내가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넌 몰라. 이해 못해.
때로 판단하지 마.
그만해. 비난하지 마. 넌 언제나 네 맘대로야. 내 기분을 좀 생각할 순 없어. 너의 세상은 단순하지. 정답과 오답뿐이야. 언제까지 순진할 순 없어.
순진한 건 너겠지. 결국 후회할 선택을 하면서 물론 혼자 생각해.
듣고 싶지 않아.
말해줄 수 있었잖아. 친구들이야.
넌 날 비참하게 만들어. 남들 다 이렇게 살아. 그런 시대니까.
네가 내 시작이었어. 이건 반칙이잖아.
목 컨디션 상태가 좋으시네요. <laughs>
비가 와서 그런지 아, 노래가 정말 네.
촉촉합니다. 아, 지금까지 저희는 뮤지컬 조선의 복서 팀이었고요. 공연은 현재 자유극장, 대학로 자유극장에서 진행 중입니다. 십일월 구일까지 공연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정말 궂은 날씨에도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조선의 복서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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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한번 조선의 복서팀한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인터뷰 더 할래요? 네. 해요? 잠깐 네, 네 분 잠깐 와주실래요? 예. 시간도 좀 땡겨져서 예, 아주 간단하게 그냥 저희 웰컴 대학로니까 본인한테 대학로가 어떤 의미인지 요거 하나씩만 한번 여쭤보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택 배우님부터. 예.
어, 진짜 집보다 더 오래 있는 <laughs> 어, 저의 되게 소중한 공간입니다. 집 이상을 넘어서는 공간이 어, 또 뭐가 있을까 하면 딱히 대학로 말고는 떠오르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앞으로 더 어, 좋은 모습 올해 대학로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런 인터뷰 사실 어, 명목상 인터뷰긴 하지만 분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포토타임입니다. <laughs> 그래서 자, 진혁 배우님 본인한테 대학로란 아니면 웰컴 대학로, 이 조선의 복서로 야외에서 관객들을 만났는데 어, 오늘 어떤 느낌이셨는지.
어, 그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정말 어우, 깜짝 놀랐고요. 정말 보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손을 파들파들 떨면서 했거든요, 제가. 예. 그만큼 예, 저의 진심과 마음이 가 닿으면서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즐거운 경험이었고요. 저희의 예, 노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노래 부를 때 손이 파들파들 떨렸다고 하니까 혹시 영상 찍으신 분들 업로드 하실 때 손 쪽 모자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재한 배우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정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welcome 대학로인 만큼 welcome to 조선의 복 죄송합니다. 근데 많이 찾아주세요, 여러분.
자신 있게 하세요. 세게. 잘려 나올 수 있으니까 Welcome to 조선의 복서. 하나, 둘, 셋.
Welcome to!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역시 이래서 리허설이 중요한 겁니다. <laughs> 오늘 너무 멋졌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한별 배우 오늘 사회까지 마치셨는데 오늘 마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친 소감이요? 앞, 앞이랑 질문이 다르네요.
마친 소감. 예.
<laughs> 준비하고 있었는데.
예. 아, 나에게 대학로란.
아, 아니에요.
예, 예.
농담이고요.
예.
마친 소감. 어, 일단 사실 리허설 때는 전혀 떨리지 않았거든요. 근데 역시 무대는 정말 긴장되고 떨리는 곳이라는, 그리고 너무 짜릿한 곳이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너무 재밌는데 너무 떨리고 너무 설레는데 어, 조금 긴장이 많이 되고 이래서 너무 즐거운 경험이었고, 그리고 너무 감동받았어요. 이렇게 비 오는 날에 다 같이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요.
네.
그래서 너무 좋은 시간 갖고 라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오늘 너무 멋진 무대 감사하고요. 그 조선의 복서 공연 며칠까지 하죠?
십일월 구일.
십일월? 십일월 구일까지 대학로에 있는 자유극장에서 하니까 공연장에서 꼭 이분들이 복싱을 위해서 일 년간 정말 열심히 연습했거든요. 그죠? 각자 어, 권투 복싱장에 예약을 해서 멋진 무대 직접 만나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조선의 복서팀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네. 자, 재밌게 잘 보셨죠?